자기야, 뭐해? 이재명 선거법 재판이 대법원에 상고됐잖아. 이심이 워낙 편파적이라 대법원 구성에 대해 알아봤거든. 들어봐. 문재인이 데려다 놓은 판사가 네 명, 윤 대통령님이 임명한 조희대 대법원장과 판사는 아홉 명이래. 더욱이 좌파 네 명 중 사무처장 한 명, 친문 한 명이라 이재명 편은 이흥구, 모경미 두 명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이심같이 편파 판정은 없을 것 같아. 다행이지. 대법원은 서류로만 판단하기 때문에 이심으로 돌려보내지 않고 진짜 파기자판이라는 대법원에서 직접 형을 정하는 판결을 해서 끝낼 수 있다는 거야. 이제 억울하진 않겠다. 결국 모든 재판이 대법원으로 모일 테니까 다 정상적인 결말을 볼 수 있을 것 같아. 한동안 민주당의 폭주가 극에 달하겠지만 정의가 실현될 때까지 조금만 참아보자. 자기는 어떤 결과를 바라는지 나한테 좀 알려줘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야. 구독 좀 해주고 잘 자.